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은 위치킨, 마녀라는 뜻의 공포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사실 잘 모르지만 저주받은 인형이 나온다라는 정보만 알고 바로 시작해보는 영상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내 여동생이 사라진 첫째 아이였다. 여동생은 해리스에서 여러 비밀을 간직한 첫 번째 아이는 아니었다. 어, 사라진 아이? 우리는 사탕 살 돈조차 없었다. 그래서 델라는 아직도 밤중에 그녀의 창문에 놔둔 사탕을 찾기 시작했다는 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오, 뭔가 악마 같은 사람이 사탕으로 이 아이를 유인해가지고 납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엄마 아빠는 그녀가 실종된 이후 어둠 속에서 지냈다. 난 그녀에게 말해주려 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다. 아, 그녀에 대해서 말해주려고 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대요. 성인들은 아이들의 두려움에 대해 절대 믿어주지 않는다. 뭐야? 어? 이 손 아까 걘데? 사탕 주던 애? 하지만 해리스 주위 아이들은 캔디 아줌마에 대해 알고 있다. 우리는 밤중에 창문에서 그녀 목소리를 듣는다. 우리가 혼자일 때 우린 그녀가 우리를 지켜보는 걸 느낀다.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와, 캔디 아줌마. 강 너머 그녀의 집은 죽음의 들에서 기다리고 있다. 아이들은 이곳을 개구리의 집이라고 부른다. 내가 가고 있어, 델라. 그 집에 뭐가 있더라도 난 너를 그곳에서 빼낼 거고 널 다시 집으로 데려올 거야. 멋있는데? 아, 그러면은 자기의 동생을 찾으러 가는 거네, 이 집에서. 그럼 내가 그 아이네요. 그 부모님한테 막 이렇게 말해, 말하고 있던 그 사람이네. 스태미너가 굉장히 적네요. 아마 그녀를 찾아서 증거물을 모아야 되는 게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배터리 제한도 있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올라갈 수 있고, 오케이. 아, 부술 수 있구나. 그리고 컨트롤 누르면 앉을 수 있고요. 오케이. 어, 그래픽 진짜 무섭다. 어, 대박인데? 근데 점프 기능이 없어요, 아쉽게도. 어, 잠깐만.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어, 이걸 고치고 올라왔어야 되나? 어, 잠깐만, 꼈어, 친구야! 너 혹시 여기 들어올 수 있니? 어, 다행이다. 와, 뭐야, 쟤. 뭐야, 쟤? 아니, 근데 저렇게 쫓아오면은. 아, 아, 원래 수리해야 되는 거네, 원래는. 아, 그래. 못 가네요, 못 가네요. 네, 수리해야 되는 게 맞네요. 아, 근데 배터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 얘가 저주받은 인형이네. 맞네, 맞네. 약간 개껍딱지처럼 생겼거든요? 아, 근데 속도가 별로 안 빨라요. 속도가 뭐 기껏해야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 뭐야, 이 정도면은 그냥 피하면 되죠? 제 컨트롤로 피하면 되는 거라서. 참, 아유. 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니까. 아, 여기 차, 계단을 고쳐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쟤 왜 이렇게 화나 있죠, 쟨? 혹시 저 친구랑 구면이신 분 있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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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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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다. 내가 뭐에 걸린 거지, 방금? 와, 진짜 어렵다. 아, 덫을 밟은 거예요, 제가? 아, 이게 덫이 있다고 합니다, 밑에. 덫을 밟으면은 속도가 되게 느려진다고 하네요. 오케이, 공구 얻었다. 이게 있으면 일단 저 수리할 수 있는데, 나무 판자가 없는데. 나무 판자랑 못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함정 조심. 함정만 안 밟으면 어차피 이동속도 똑같기 때문에. 아, 이거 한두 마리가 아닌가 봐! 앉아, 앉아, 앉아. 앉으면 못 봐. 보내, 보내. 이거 올라가는 의미가 뭐가 있는 거지, 이게? 자, 이게 못. 배터리. 아, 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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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아, 올라가면 경치가 좋으니까. <laughs> 진짜. 공기도 맑고. 아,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오케이. 어, 오일은 뭐지? 좀 기름 얻었거든요, 기름? 기름은 T, T, T 쓰면은 누를, 쓸 수 있다는데? 기름은 뭐지? 얘가 뭐 오다가 미끄러지나? T!
<laughs> 멍청이 멍청 멍청 바보 멍청아. 간다 임마. 아, 나무, 나무 판자만 얻으면 되는데. 여기 있다. 얻었다. 아, 이거 부셔가지고 들어왔네. 오케이. 열쇠도 필요해! 그지 같은 게임! 열쇠는 어디 있는데? 아니, 열쇠도, <laughs> 열쇠, 열쇠도 있네? 그나마 다행인 건 얘가 여기 못 와요. 아, 대기하네. 오케이. 어, 뭐야? 클리어! 아주 완벽해. Next floor.